안녕하세요. 횡성 비전부동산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텃밭도 넓고 경관이 괜찮은 주택입니다. 집 앞 작은 텃밭에는 과일나무를 여러 가지 심으셨네요. 집주인께서 부지런하시군요. 가지치기를 벌써 하셨네요. 담장도 황토벽돌로 멋지게 쌓으셨고요. 집 바로 옆에 넉넉한 주차장입니다. 비닐하우스를 크게 지어 놓으셔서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을 배추가 잘 자라고 있군요. 텃밭의 경계는 작은 석축 밑쪽으로입니다. 주택 입구 쪽에 예쁘게 심어놓으신 우리나라 토종과일 으름이라고 하는 미니 바나나 비슷한 모양의 열매가 너무 정겹게 보입니다. 담장 밑으로 벌써 가을을 느끼게 하는 노란 단풍이 보이는군요. 예쁜 열매가 달려있고 포도덩굴도 있군요. 미니 화단의 화초들도 가을이 오는 듯 하군요. 아치형 입구를 지나서 주택 쪽으로 가보시겠습니다. 데크 뒤 테이블에 호박농사 지으신 것도 보이는군요. 집 내부입니다. 넓은 신발장과 슬라이딩 중문이 있습니다. 우측에 작은 방입니다. 성모 마리아 상도 모셔져 있군요.
깔끔하고 편리한 거실 화장실입니다. 거실에 벽난로를 튼실하게 설치하셨네요. 공간이 넉넉한 주방입니다. 우측 다용도실입니다. 선반도 편리하게 설치하셨군요. 좌측에도 또 하나의 다용도실이 있군요. 넉넉한 안방입니다. 안방 화장실에 서랍장도 있고 정갈합니다. 넉넉하고 아늑한 거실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다본 전경입니다. 이 층으로 가보실까요? 계단도 단단합니다. 이 층은 작은 서재로 사용하고 계시는군요. 앞마당에서 바라다본 전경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